오늘은 시편 119편 113절에서 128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 안에서 은혜를 누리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시편 119편 113에서 128절은 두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13절과 120절 그리고 121절부터 128절인 것이죠. 113에서 120절은 심판의 기준인 말씀을 경외하고 사랑함을 열정적으로 고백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121에서 128절의 말씀은 말씀의 공의를 행하는 자가 하나님께 구원과 악인들을 향한 심판을 간구하는 모습들을 보게 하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허락하신 은혜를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113절 말씀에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재물을, 하나님 나라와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기자가 고백한 두 마음의 큰 의미에서는 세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대적인 배경을 본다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긴 것을 볼 수 있죠. 고대 근동 시대에는 많은 신을 섬기면 더욱더 많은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개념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질병을 담당하는 신을 섬기면 나는 건강할 거야. 재물을 담당하는 신을 섬기면 내 삶은 풍족할 거야 라는 그러한 신에 대한 이해가 있었죠. 그러하기에 다양한 신들을 섬겼고 한 곳에서 여러 신을 섬기는 만신전과 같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의 기자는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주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하죠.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배교한 자들을 향하여 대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114절에서는 주님을 은신처와 방패로 표현합니다. 은신처의 표현은 하나님께서는 나의 피할 곳, 구원이 있는 곳이다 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또한 방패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겪는 모든 위험과 환난으로부터 나를 완전하게 보호하여 주시는 분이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아는 시편의 기자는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의 고백인 것이죠. 시편 기자는 고난이 막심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107절 말씀에는 내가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라고 고백하며 109절에는 자기의 생명이 항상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110절의 말씀에서는 악인들이 항상 자기를 해하려고 합니다 라고 고백하죠. 이러한 고백 가운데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는 말씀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나의 은신처요 나의 방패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시편의 기자의 고백은 관계성 안에서 고백되는 믿음의 고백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115절에서는 말씀 준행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준행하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행악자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대적하는 자들과의 분리 그리고 구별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결단하며 고백하죠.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라고 말이죠. 시편 기자의 고백은 말씀을 향한 사랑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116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붙드심이 없으면 생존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며 구원에 대한 간절한 간구를 드러냅니다. 또한 115절에서의 고백, 악인들로부터의 구별됨을 드러내기 힘써 지킬 수 있도록 자기를 붙들어 달라고 간구하며 자기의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이어 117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태도를 고백하죠. 주님의 말씀을 관심 가지고 바라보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자기의 고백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간구합니다. 118절에서는 말씀이 악인들의 심판의 기준이 됨을 고백합니다. 주의 율례들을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라고 하나님의 공의하심을 고백하죠. 그 가운데 악인들의 심판, 악인들의 삶의 허무함을 드러냅니다. 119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공의하심으로 심판하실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인하여 말씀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120절에서는 119절의 하반절을 고백하는 상반되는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두려움, 경외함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데 이 두려움은 사랑을 근거한 두려움입니다. 자신의 모습이 혹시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것을 근심하는 마음 가운데 가져온 두려움인 것이죠. 시편 기자의 말씀이 하나님의 심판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향한 자기 사랑의 고백과 더불어 결단을 고백하죠. 우리는 시편 기자가 말한 악인들, 행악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멸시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가 되었죠. 세상은 우리의 고백을 우습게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시편의 기자가 행악자들을 향하여 나를 떠날지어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마음을 보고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기에 우리는 그 말씀을 바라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드러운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며 율법을 지키는 것을 즐거워하는 마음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에스겔 36장 26절과 27절 말씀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매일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또 망각하며 살아가죠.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은혜보다 그 말씀이 주는 부담보다 그리고 그 말씀이 주는 은혜보다 기쁨보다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허락하신 것들을 통하여 더 큰 기쁨을 줄 수 있을 거야 라는 착각 말이죠. 그리고 말씀을 부담스러워합니다. 사실 부담감이라는 감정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불신하는 가운데 드러나는 반응입니다. 그러하게 우리가 어떠한 존재를 계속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은혜를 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시편의 기자가 자기를 붙들어 달라라고 하나님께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고 결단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은혜를 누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121절 말씀에 내가 공의로 행하였사오니라고 고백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신의 삶을 강조한 것이죠. 공의를 실현했다는 것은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로부터 핍박받아야 할 이유가 없다는 고백과 함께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구원하여 주셔야 한다라는 호소가 담겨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은 자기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니 당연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셔야 한다라는 고백을 담고 있는 게 아닙니다. 122절 말씀에 주의 종을 보증하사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자기가 하나님의 소유임을 고백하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자기가 하나님의 소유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자기를 구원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는 종은 주인에게 순종과 충성을 다하고 반대로 주인은 종의 생활을 책임지며 그에 대한 보호와 원조를 베풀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기는 하나님의 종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자신을 구원하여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3절 말씀에 시편의 기자는 눈이 피곤하다라고 고백하며 절박한 상황을 묘사함과 동시에 주의 의로움을 사모한다는 고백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를 고백합니다. 124절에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죠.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생활이 되게 해달라고 125절 말씀을 통하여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계성 안에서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며 악인을 향한 심판도 간구합니다. 126절 말씀에 주의 법을 폐함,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지 않고 대적하는 악인들의 모습을 표현하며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정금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 어떠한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그에 반하는 자들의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한다라고 얘기하죠. 이러한 고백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겠다는 다짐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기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고백하며 악인의 심판과 더불어 구원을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기 삶의 모습에 근거한 간구가 아니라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자기의 정체성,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서 드러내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는 은혜를 힘입어 아버지 앞에 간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허락하신 은혜를 누리길 소망합니다. 시편 기자는 은혜를 힘입어 아버지 앞에, 하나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성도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매일의 삶 가운데 자기의 능력과 노력을 강조하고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성도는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아버지께 간구하며 나아가죠. 때로는 이러한 삶의 모습이 변화되지 않는 현실 앞에 허무함을 느끼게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을 창조하신 아버지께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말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구보다 기쁨과 감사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안에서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을 누리셨고 감사의 고백을 드렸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누렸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정체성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관계 안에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허락하신 은혜를 누리는 오늘 되길 소망합니다. 시편의 기자는 말씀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말씀 안에서 살아가며 말씀을 더욱 사랑하기를 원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자기를 대적하는 자들 앞에서 말씀을 붙들고 말씀 안에서 거룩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또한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은혜를 누리며 구원과 심판을 간구하는 모습을 보게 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은혜를 누렸던 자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받았습니다. 오늘 하루가 말씀 안에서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단순히 말씀이 주는 지식과 깨달음이 아니라 말씀 가운데 허락하시는 약속을 누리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시편의 기자는 말씀 안에서 허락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간구하며 결단하였습니다. 우리의 오늘이 말씀 안에서 간구하고 누리며 결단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앞에 나아가는 걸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흘러 세상에 주의 나라와 주의 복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의 통로가 될 줄을 믿습니다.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